원형 경기장에서의 탈출을 실패하셨을 경우 귀하는 원형 경기장에서 빠르게 빠져나와 해가 떠있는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셔서 일관을 탈출하셔야 합니다. 이후 귀하는 상술된 탈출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삼 번의 방법은 성공 확률이 낮은 편이므로 일 번 방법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만약 하늘에 떠있는 해가 두 개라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신 뒤 귀하의 운이 좋기를 바라십시오. 해가 두 개 이상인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만약 운이 좋지 않았다면 귀하는 사망 처리될 것입니다. 일관에서 무사히 탈출하셨다면 귀하는 일반적인 미술관의 모습과 같은 이관에 입장하셨을 겁니다. 귀하는 이제 탈출을 위해 아프로디테를 찾아야 합니다. 아프로디테는 이관 내부에 랜덤한 위치에서 등장하며 귀하는 기형적으로 넓은 이관을 돌아다니셔야 합니다. 만일 미술관 내부를 돌아다니다 보면 여러 개의 이상개체를 마주칠 수 있습니다. 아래 항목은 그에 따른 행동 지침입니다. 그리스의 전통 의복인 히마티온을 입은 여자를 그린 초상화를 발견하면 그 즉시 그것을 똑바로 응시하면서 부인, 어서 여길 떠나셔야 합니다. 라고 조용히 읊조리십시오. 그것은 귀하에게 고개를 한번 끄덕인 후 사라질 것입니다. 만약 그것의 얼굴에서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면 그것을 따돌리고 최대한 빠르게 일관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것은 찬란한 태양 아래에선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만약 그것을 따돌리지 못하시거나 잡히셨다면 귀하는 사망 처리될 것입니다. 두 눈이 파여있고 목이 기형적으로 뒤틀려 있는 디오니소스 흉상을 발견한다면 귀하가 느끼는 무력함과 나태함을 최대한 견디십시오. 몸에 작은 상처를 내는 것을 권장합니다. 만약 그것을 견디지 못했다면 귀하는 굶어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못하실 겁니다. 만약 해당 개체를 마주치자마자 그것이 소리를 지른다면 그것들이 몰려오기 전에 일관으로 돌아가십시오. 만약 그것에게 잡혔다면 귀하는 그들에게 끌려가 디오니소스의 산 제물이 될 것입니다. 만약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끝없이 이어진 고대 그리스 신전이 그려진 프레스코풍의 벽화를 보게 된다면 그 그림 속에서 귀하는 황금사과를 찾아내셔야 합니다. 벽화의 크기가 비현실적으로 커서 찾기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황금사과는 귀하의 위치로부터 일 킬로미터 내에서 발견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찾으셨다면 그것을 최대한 빨리 나중에 만날 아프로디테에게 주십시오. 귀하는 소원 한 가지와 원래 세계로의 귀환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귀하가 황금사과를 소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헤라를 마주치게 된다면 아무 저항 말고 그것을 넘긴 뒤 귀하가 집에 가야 할 이유를 최대한 구체적으로 들며 헤라를 설득하셔야 합니다. 가정이나 가족 관련된 이유들이 효과적임이 밝혀졌습니다. 만약 설득에 실패하셨다면 귀하는 헤라의 총애를 받아 평생 그곳에 갇히시게 될 겁니다. 귀하가 황금사과를 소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아테네를 마주치게 된다면 본인이 가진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자살하십시오. 실패하게 된다면 귀하는 평생 그것의 종으로서 전장에 투입될 것입니다. 위에 상술된 이상개체들을 피하며 귀하가 아프로디테를 만나는데 성공하셨다면 그녀는 조각상의 모습으로 있을 것입니다. 조각상에게 이 미천한 당신의 종이 모든 생명의 순환과 부활, 더불어 올림포스 최고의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님을 뵙습니다. 라는 말을 최대한 정중하게 하십시오. 다른 미사여구를 붙이셔도 됩니다만 최대한 그녀의 기분을 띄워주는 말이어야 합니다. 만약 아프로디테를 만났는데 그녀가 일반적인 조각상의 모습이 아니라 살색을 띠며 눈동자가 무언가를 찾듯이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다면, 황금사과를 소지하고 있지 않는 상태라면 서둘러 자리를 피하십시오. 그녀는 지금 이성이 매우 필요한 상태이며 올림포스에서 제일 아름다운 여신과의 잠자리는 생각만큼 황홀하진 않을 것이고 귀하는 무조건 죽을 것입니다. 해당 조각상이 서 있는 모습이 아닌 네 발로 기어가고 있는 모습이라면 서둘러 주위를 살피십시오. 거의 확정적으로 주위에 올림포스의 남신 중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들은 절대 인간 같은 한낱 미물에게 자비롭지 않으며 귀하를 벌레 가지고 놀듯 다루다가 처참히 죽일 것입니다. 자리를 피하십시오. 귀하가 아프로디테의 맘에 들었다면 그녀는 귀하를 집으로 보내줄 것입니다. 허나 말주변이 없는 성격이고 황금사과가 없다면 그냥 상술된 인사만 하고 삼관으로 가십시오. 어중간한 칭찬으론 그녀를 만족시킬 수 없으며 끝내 그녀를 만족시키지 못한다면 귀하는 평생 이관에 갇히시게 될 것입니다. 황금사과가 있다면 그녀에게 건네시고 소원 한 가지와 집으로 보내달라고 하십시오. 그녀는 크게 기뻐하며 귀하의 소원과 집으로 보내달라는 요청을 들어줄 것입니다. 이관에서의 탈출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귀하는 삼관으로 향하는 문을 찾으셔야 합니다.
해당 문은 빨간 벨벳으로 둘러싸여 있고 문 손잡이가 금색을 띱니다. 이 외의 모든 문들은 절대 열지 마시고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도 무시하셔야 합니다. 충동적으로 삼관으로 향하는 이외의 문을 여셨다면 귀하는 사망 처리될 것입니다. 삼관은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형태의 복도이고 좌우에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그림들에 무엇이 그려져 있거나 어떤 형태로 있던 무조건 무시하십시오. 이는 그림들이 귀하에게 말을 걸 경우에도 해당됩니다. 그러나 무작위의 그림 중 하나가 신들의 전령을 보고 싶냐? 그럼 여길 봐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경우에는 그 그림에게서 시선을 돌린 채로 그림을 찢으십시오. 테두리를 부수고 이빨로 찢는 걸 추천합니다. 귀하의 행동은 빠르고 신속하셔야 합니다. 그림을 훼손하는 걸 본 다른 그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이 그림 속에서 밖으로 나오기 전에 서둘러 행동을 마무리하고 찢어진 그림 뒤에 생긴 창문으로 몸을 던지십시오. 그곳에는 자고 있는 헤르메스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의 전투력은 올림포스 십이신 치곤 강하진 않으나 한낱 인간이 이길 상대는 아닙니다. 단 한 번의 기회를 살려 그것을 제압하거나 혼절시키고 신발을 뺏은 뒤 그것을 신고 출구로 데려다줘 하라고 외치십시오. 탈라리아는 순순히 귀하를 출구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만약 탈라리아가 아무 반응이 없다면 귀하가 가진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자살하십시오. 분노한 헤르메스는 귀하를 갈갈이 찢어버릴 겁니다. 불가능하겠지만 귀하가 삼관의 끝에 도달하셨다면 귀하는 통칭 신들의 연회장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디오니소스를 찾은 다음에 그의 술 시중을 드십시오. 그리고 그의 총애를 받지 않되 그의 미움도 받지 않을 정도의 처사를 하셔야 합니다. 그의 총애를 받게 되면 그의 밤시중도 함께 들게 될 것이며 이는 귀하를 죽음에 이르게 할 것이고 그의 미움을 받게 되면 그냥 죽음입니다. 만약 연회장에서 디오니소스가 귀하에게 술을 권할 경우 귀하는 사망 처리될 것입니다. 그는 당신이 죽을 때까지 술을 먹일 것입니다. 저번 탐사 때 이관에서 발견된 실종자의 몸속에 피 대신 포도주가 가득 들어있었던 걸로 보아선 그에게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